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자, 전국적으로 비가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적당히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편중되지 않은 그런 비를 내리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농작물에게 꼭 필요한 양의 그런 풍족한 비가 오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큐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인데 테크닉을 계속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초급반 3개를 했고, 이제 중급반 첫 번째로 문단 나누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 하는 거라고요? 예. 여러분들이 의미 그룹을 지어서 본문을 이해한 후에 이렇게 큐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급반의 핵심은 뭐죠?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급반은 의미를 모르고도 하지만 이것은 의미를 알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나만의 의미 그룹을 짓는다. 그 목표를 가지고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내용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6장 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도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읽으면서 제가 받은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에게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더 좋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쭉 알 수 있겠죠. 저는 이제 9절에서 12절까지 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읽고 나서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니므로, 그러니까 의로운 분이라는 뜻이죠. 여러분의 행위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성도들을 섬겼으며 또 지금도 섬기고 있습니다. 11절, 여러분 각 사람은 같은 열성을 끝까지 나타내서 소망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12절, 여러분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약속을 상속받은 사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제가 쭉 읽고 나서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열성으로 소망을 이루라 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9절에서 12절까지 쭉 읽고 어떻게 해요? 나의 언어로 이걸 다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열성으로, 열정적으로 소망을 이루라 하는 것을 저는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13절에서 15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자기보다 더 큰 분이 계시지 아니하므로 자기를 두고 맹세하시고서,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큰 반석인 거죠. 가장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두고 맹세한 것입니다. 14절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줄 것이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럼 왜 두 번씩 반복하죠? 이스라엘 말은 반복하면 그게 뭐가 됩니까? 예, 강조가 됩니다. 그리고 그게 강조하면 단순한 곱하기 2가 아니라 뭐 엄청나게 뛰어난 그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15절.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오래 참은 끝에 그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아멘. 자, 제가 이걸 읽었고 제 언어로 간추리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가장 큰 자의 약속이라고 저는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16절에서 18절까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위대한 일을 두고서 맹세합니다. 그런데 맹세는 그들에게 모든 논쟁을 그치게 하여 주고 확정을 지어줍니다. 자, 그러니까 왜 큰 사람을 두고 이렇게 약속을 하는지 그것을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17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상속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욱 환히 나타내 보이시려고 맹세로서 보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는 뭡니까? 그들에게 더 확실하게 환히 보여주려고 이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18절, 이는 앞에 놓인 소망을 붙잡으려고 세상에서 피하여 나온 사람들인 우리가 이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사실, 곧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의지하여 큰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까 그 확실한 것이 뭐냐면 우리에게 위로가 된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맹세하실 때에 거짓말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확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16절에서 18절까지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기 위함이다 라고 제 말로 다시 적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19절, 우리에게는 이 소망이 있으니, 그러니까 가장 큰 자가 한 소망이죠. 가장 안전한 거죠. 그래서 그것은 안전하고 확실한 영혼의 닻 같아서 휘장 안에까지 들어가게 해줍니다. 20절, 예수께서는 앞서서 달려가신 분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들어가셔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아멘.
자, 그러니까 이 이제 마지막은 어떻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이 소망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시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말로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의미 그룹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의미 그룹 속에서 전체적인 맥락을 잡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빨리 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저는 한 3, 40년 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뭐 매일 10분씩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알든 모르든 틀리든 상관없이 계속 30년 동안 40년 동안 10분 안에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은 3분 안에 <laughs> 5분 안에 결론을 내릴 수 있고 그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11절에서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뭡니까? 열성을 가지고 이 소망을 이루라 하는 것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열정적으로 말씀을 연구하고 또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이 소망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리한 결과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